트로트 가수 이찬원이 최근 미스터 로또 무대에서 새로운 모습을 보여준다고 팬들에게 알렸다. 이찬원이 유명 래퍼와 호흡을 맞춰 화려한 퍼포먼스를 연출할지도 주목된다. 이찬원 스타일리스트는 이 무대에 맞게 헤어스타일을 바꿀 것을 제안했다. 제시된 아이디어 중 하나는 머리를 백금색으로 염색하는 것이었다. 하지만 이 같은 의견에는 시청자들의 부정적인 반응과 이찬원의 건강에 대한 우려까지 작용했다. 이에 따라 이찬원은 염색을 하지 않기로 하고 대신 건강을 지키면서 외모를 바꾸기 위해 가발을 쓰기로 결정했다. 이 결정은 감독과 스타일리스트가 동의하고 높이 평가했다. 팬들은 미스터 로또의 인기 아티스트들과 함께한 이찬원의 협업이 그의 공연 스타일에 새로운 바람을 불러일으키며 그의 경력을 한층 더 끌어올릴 것으로 믿고 있다. 그들은 이찬원이 앞으로 보여줄 창조와 놀라움을 간절히 기다리고 있다. 미스터 로또의 개봉이 가까워지면서 이찬원에 대한 청자들의 기대도 높아지고 있다. 소속사로부터 공개된 티저 이미지들은 이찬원이 공연 스타일에 주목할 만한 변화를 보여줄 것으로 보인다. 이찬원은 각 퍼포먼스를 연구하고 준비하는데 감독과 많은 시간을 보낸 것으로 알려졌다. 그는 공연마다 관객들에게 전하고 싶은 감정과 메시지를 제대로 전달하는데 각별히 신경을 썼다. 이찬원의 트로트 여정은 항상 새로운 도전과 모험으로 가득 차 있었다. 이번 미스터 로또 무대는 그에게 또 다른 큰 도전이자 기회였다. 이 무대를 통해 그는 자신의 음악적 재능을 더욱 확장하고 새로운 장르와의 융합을 시도할 수 있었다. 특히 유명 래퍼와의 협업은 그의 무대에 신선한 에너지를 불어넣어줄 것으로 기대되었다. 이 협업은 단순한 음악적 만남을 넘어 서로의 문화와 스타일을 존중하고 융합하는 새로운 창작의 장이 될 것이다. 이찬원은 이번 무대를 준비하면서 많은 고민과 연구를 거쳤다. 그는 자신이 전달하고 싶어하는 메시지와 감정을 어떻게 하면 가장 효과적으로 관객들에게 전달할 수 있을지에 대해 깊이 생각했다. 이를 위해 그는 매일같이 연습실에서 땀을 흘리며 퍼포먼스를 다듬었다. 그의 노력과 열정은 주변 사람들, 특히 감독과 스타일리스트에게 큰 감동을 주었다. 그들은 이찬원의 진지한 태도와 열정에 감탄하며 그의 결정을 전적으로 지지했다. 이찬원은 또한 자신만의 독특한 스타일을 유지하면서도 새로운